안녕하세요, 새미골농원입니다. 오늘 딸기 작업도 좀 일찍 끝나서 뒷산에 찔레순 따러 나왔습니다. 찔레순도 사람 몸에 좋다는데 한번 좀 많이 채취해 가지고 차도 한번 만들어 보고 좀 남는 거는 물에 살 데쳐 가지고 초장에도 한번 찍어 먹어보고 좀 효능이 좀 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럼 한번 채취해 볼까요? 이어도 찔레나무가 많이 있습니다. 어릴 때 이 안쪽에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. 바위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나오고 그랬거든요. 거기서 여 소미로 갈 때 여 소를 점심 때 다 묶어두고 여기서 물도 묶고 가고 그랬습니다. 그 세비 좀 풀이 좀 넓은 풀이 있는데 그걸 딱 대가지고 물을 받아 먹곤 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저 소미로 가면 물 웅덩이에 그런 데서 만개 잎 가지고 물도 떠 마시고 그랬거든요. 이렇게 찔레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예, 찔레순이 나와요. 이렇게 찔레순이 한 이만큼 이렇게 크거든요. 이 찔레순이. 그럼 찔레순을 이걸 먹곤 했습니다. 이걸 여기에 조금 있으면 한 위에 한 30cm 정도 이렇게 자랍니다. 그럼 이걸 따가지고 이걸 먹거든요. 먹으면 맛있어요. 새까만 해가지고. 옛날 맛이 나네요. 옛날 맛이. 맛있어요. 옛날 추억이 송송 납니다. 가시가 있어 좀 조심스럽게 따야 되겠습니다.
찔레순을 한 20분 만에 이만큼 채취했습니다. 한 산에서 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여기 이 산 한 40% 내지 50%가 싹 다 찔레나무입니다. 찔레. 찔레순을 이제 그늘에 이리 말려 가지고 차를 한번 먹어 보려고 합니다. 저번에 만개뿌리를 캐 가지고 차로 한 몇 개월 먹었대. 참 좋아요. 특히 40대 50대 꼭 권하고 싶은 만개뿌리입니다. 그리고 오늘 찔레순을 채취했는데 찔레순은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차를 한 끼리 먹어보고 다음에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맛있다. 먹을만하다.